안녕하세요. 저는
トゥイッチで放送している
Twitch 上播放。
Tout d'abord,
Извинения мистеру
und meinen Sparbüchsen.
الذين تسببوا.
죄송합니다.
謝罪しませんは。
죄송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. 이천이십 년에는 시청자분들께 큰 피해를 끼치고 실망을 안겨드렸습니다. 앞으로 이러한 일이 절대 일어나지 않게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는 더욱더 큰 배낭과 더욱더 큰 기대로 여러분들의 돈을 갈취하도록 노력하고 또 노력하는 그런 왕돈통의 일인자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